솔로라도 I'm okay. 남들과는 달라. 멋대로 feel대로 내 스타일로 1, 2, 3.
Yeah. Let's keep it super solo now. MV. Rowdy. Dirty. Come on.
솔로 예찬 MMORPG 마에스티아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나입니다.
This beat is crazy now. Let's go.
솔로라도 I'm okay. 남들과는 달라. 솔로라는 말 앞에 슈퍼를 따라 멋대로 feel대로 내 스타일로 1, 2, 3. 느낌 있는 싱글로 내 삶을 즐겨. 마이스티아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촬영하고 있는데요. 네, 끝까지 힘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솔로 다 모여 1, 2, 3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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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따라 불러봐. 끝까지 사랑에 미쳐. Let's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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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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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분을 느껴봐. Super solo solo Forever envy rowdy dirty solo.
혼자서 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게임을 잘 못하는 편인데요. 네, 그래도 마이스티아는 혼자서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솔로라서 좋은 점. 외롭긴 하지만 그래도 스팟라이트라는 거를 혼자서 다 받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긴 해요. <laughs> 네.
솔로 다 모여 1, 2, 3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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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따라 불러봐. 끝까지 사랑에 미쳐. Let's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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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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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분을 느껴봐. Super solo.
네, 많이 설레이고요. 또는 떨립니다. 실은 이런 건 또 처음이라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나 또 마에스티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기대가 되네요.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얼른 빨리 당첨돼서 멋진 솔로들끼리 함께 한번 놀아봐요. <laughs> 화이팅!
솔로 다 모여 1, 2, 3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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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따라 불러봐. 끝까지 사랑에 미쳐. Let's fly, fly, fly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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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이 기분을 느껴봐. Super solo.
여러분, 5월 26일 날 마에스티아에서 만나요.